네, 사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차시고요. 11차시고 교과서는 113쪽부터 116쪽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을사늑약의 과정과 항일의병의 노력을 알아봅시다. 그랬습니다. 1894년에 동학농민운동이 있었고 강제로 개혁한 갑오개혁이 있었습니다. 이 사이에 뭐 청일전쟁도 있었죠. 청일전쟁도 있었고 그리고 나서 1895년에 을미사변이 있었어요. 을미사변. 을미사변은 명성황후가 일본 사람들한테 시해되는 일이었죠. 그리고 나서 쫄아버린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갔습니다. 그걸 우리가 아관파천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관파천에서 여러 가지 이권을 러시아에 비롯한 다른 나라들한테 많이 뺏겨서 신하들이 제발 좀 돌아오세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게 되죠. 독립협회 대표적인 사람은 누구였냐면 서재필이었습니다. 서재필이었고, 그리고 나서 환궁을 하죠. 드디어 궁전으로 고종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1897년에 뭘 세우냐면은 대한제국을 세우게 되죠. 대한제국을 세우게 되고 황제 국가가 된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뭐 많이 이권을 뺏겼기 때문에 세계가 인정하고 있지 않은 되게 불쌍한 상황이기도 했죠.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뺏기 위해서 일본의 그 유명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이름은 누구냐면 이토 히로부미죠. 이토 히로부미가 우리나라를 삼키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 1905년에 강제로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외교권을 뺏기는 조약을 합니다. 외교권을 뺏기는 게 나라가 팔리는 거지 뭐. 근데 여기서 이제 찬성한 신하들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을사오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 을사년에 5명의 매국노 같은 뜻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사람은 이완용 정도를 알고 있으면 되죠. 그럼 고종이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황제, 황제, 약간 황제라고 써 있는 것 같죠? 황제. 그리고 여기 보면 Emperor of Korea, 한국의 황제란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Japanese soldier, 왜병이라고 써 있고요. Treaty, treaty는 조약인데 조약은 약간 뭐 상호간의 평등한 관계에서 찍어야 조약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뭔가 이상한 게 황제 고종이 찍는 게 아니고 신하가 찍고 있죠. 고종이 찍는 게 아니고 신하가 찍고 있어요.
그래서 황제는 화가 났어요. 그렇죠? 일본 사람들은 웃고 있고 이 중에 한 명이 그 이토 히로부미겠죠. 그렇죠? 선생님이 잘 모르겠는데 일본이 한왕을 위협하여 조약을 능령 뭐 이렇게 써는 이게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뭐 이렇게 일본이 황제를 위협해서 조약을 체결하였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이제 오적등이라고 써있죠. 오적등. 그 을사오적을 말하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이 이완용을 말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대한제국은 서양의 나라들과 외교활동을 하여 자주권을 익히기 위해 노력하였다. 그러나 대한제국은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1904년에 중간에 히로부미 이거 1905년 전에 1904년에 러일 전쟁이 있었어. 근데 러일 전쟁까지도 이제 어떻게 됐어요? 일본이 이기게 되죠. 일본이 이겼으니까 일본이 거칠 게 없어. 그래서 1905년에 이제 조선을 집어삼켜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조선에 온 거죠. 고종이 완강히 거부했음에도 일제는 특사로 제국에 온 이토 히로부미는 궁궐을 포위한 상태에서 외교권을 빼앗은 조약을 강제로 체결했습니다. 1905년이에요. 고종은 을사늑약이 무효임을 국제에 알리고자 하는 노력을 했어요. 이것 중에 하나가 헤이그 특사 파견인데요. 네덜란드에 헤이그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게 1907년인가 선생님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세계 만국 평화회의 뭐 이런 걸 했어요. 근데 이제 이때 우리나라 고종이 이제 이 을사늑약이 무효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세계 사람들이 다 모이는 헤이그에 특사를 보냅니다. 뭐 이준, 이상설, 이휘종 뭐 이렇게 세 명이었나? 잠깐만, 선생님이 생각이 안 나니까 검색을 정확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하면 나오겠죠? 헤이그 특사 파견 나오네요, 정확히. 1907년 맞습니다. 1907년에 고종이 네덜란드 헤이그로 만국평화회의의 특별사절단을 파견한 일이고, 을사조약이 일본의 강압으로 이루어진 것을 세계에 알리고 무효를 만들고야 하였으나 일본의 방해로 실패하였죠. 아, 이휘종이 아니고 이위종이네. 헤이그 특별사절이 된 이준과 이상설, 이위종이죠. 근데 실패했어요. 왜냐면 이휘종이 아니고 이위종이네. 이위종. 근데 실패한 게 이미 이 네덜란드에 일본 사람들이 벌써 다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이제 세계 강대국들도 다 일본 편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좀 되게 안타까운 거죠. 외교권을 빼앗긴 건 어떤 의미인가? 뭐 우리나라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는 자주국이 아니게 되는 거지. 자주국이 아니게 되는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민영환이라는 사람이 자결을 하였는데요. 자결을 하였어요. 오호, 나라의 치욕과 백성의 욕됨이 이에 이르렀으니 나는 죽음으로써 황제의 은혜에 보답하고 우리 동포 형제에게 사죄하여 하노라. 그러나 나는 죽어도 죽지 않고 저승에서라도 사람들을 기꺼이 도우리라. 동포 형제들은 천만 배 더욱 기운내 힘쓰고 의지를 굳게 하고 학문에 힘쓰며 한마음으로 힘을 다해 우리 자유독립 회복하면 죽어서라도 마땅히 저 세상에서 기뻐 웃으리라. 오호, 조금도 실망하지 말지어다. 대한제국 2천만 동포에게 죽음을 구하노라. 지금은 이제 5천만이지만 이때는 좀 2천만 정도였나고 하고, 민영환은 이 유서를 쓰고 권총으로 자결을 하였습니다. 이거 말고도 노력은 계속돼요. 뭐 황성신문이라는 곳에 이제 사설이 하나 올라오는데, 신랴 방성대곡이라는, 이 시일야가
요청하신 장소를 찾지 못했.
이 시일야라고 한 걸 실이라고 읽었나 보다. 시일야 방송대 오늘 나는 알아 그만해. 오늘 나는 목 놓아 우노라 약간 이렇게 하는 슬픈 신문의 사설도 올라오기도 했고, 근데 뭐 우리나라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그죠? 일제에 대항한 의병은 을미사변이 일어나고 단발령이 일어나자 여러 지방에 반발한 유생들과 농민들이 중심이 되어 처음으로 일어났다. 보면은 우리가 을미사변은 1895년이죠. 근데 이 무렵에 났나 봐요. 을미사변 이후에 내정개혁으로 강제로 백성의 머리를 깎게 한 명령이었고, 예로부터 부모에게 물려받은 것은 소중히 여기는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단발령을 되게 싫어했겠죠. 고종도 머리를 자르고, 이때 당시에 김홍집이 죽나? 아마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김홍집이 머리 자르고 밖으로 나가다가 사람들한테 돌 맞아 죽을 걸 아마. 잠깐만, 선생님이 검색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단발령을 검색을 해보죠. 1895년 맞네요. 그렇죠? 김홍집 내각은 을미사변 이후 내정개혁을 주력하였는데 단발령을 내렸습니다. 1895년이 맞는 것 같고요. 일본의 강요로 고종이 먼저 서양식 머리를 깎았으며, 이래서 뭐 아래 보면은 뭐가 나와. 을미사변 이후에 배일적 일본을 싫어하는 국민 감정을 무시하고 개혁하였으므로 국민이 분개하여 단발령을 반대할 뿐만 아니라 의병을 일으켰다. 여기 나오면 이제 정부에서는 친위대를 파견하여 의변 활동을 진압하였으나 김홍집 내각은 무너졌고 김홍집도 피살되었다. 선생님이 알기론 사람들한테 돌 맞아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혼란 속에서 단발령이 취소되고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긴, 이게 이제 아관파천이죠. 1896년 아관파천이고, 해산 명령을 내리자 의병이 스스로 해산했어요. 이게 이전 의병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요거하고는 전후 사정이 좀 다르죠. 우린 1905년 얘기를 하니까. 근데 을사늑약이 강제로 체결되자 1905년이죠.
전국 각지에서 의병이 다시 일어났고 을사늑약 폐기를 요구하며 격렬한 무장투쟁을 전개했는데 농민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신돌석 같은 평민 출신 의병장들도 등장하였다. 자, 뭐 이것까지 뭐 굳이 다 알지는 못해도 괜찮아요. 이름까지는 정확히 몰라도 되는데 최익현은 약간 양반이었고요. 신돌석은 평민 출신 포수였어요. 호랑이 잡는 포수였고 13도 창의군 서울 진공작전 1908년이라고 하는 게 시간이 너무 멀지 않아? 1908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1905년에 우리가 을사조약을 한 다음에 1907년에 일본 사람들이 고종을 폐위시켜요. 와우. 쌀벌하지? 고종을 강제로 폐위시킵니다. 고종 다음에 우리나라 마지막 황제였던 이제 순종이 마지막에 등극을 하죠. 지난 시간에 보여줬던 사진에 순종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본 사람들이 뭘 하냐면은 군대를 해산시켜요. <laughs> 이제 우리나라를 뺏겠다 이거지. 군대를 해산시켰는데 이 해산된 군대가 의병으로 들어갑니다. 의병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전국으로 퍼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1907년, 1908년쯤 되니까 아, 우리가 싸우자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실패하게 됩니다. 신돌석이 이끌었던 의병부대는 강원도, 경상도, 충청도를 중심으로 일본군을 무찔렀습니다. 이런 활약으로 신돌석은 태백산 호랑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하죠. 고종이 강제로 물러나고 1907년이에요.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되자 전국에서 의병운동이 강하게 되는, 왜냐하면 해산된 군대가 합류했으니까 그렇죠. 일제는 대대적으로 의병운동을 탄압했고 많은 의병이 다치거나 죽었고 살아남은 사람은 만주나 연해주로 갔는데 만주는 이쪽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연해주는 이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만주, 연해주. 그래서 우리나라의 의병운동은 주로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영토가 되기도 해요. 여기 보면은 뭐 윤희순이란 사람에 대해서 얘기 나오는데 여성 의병이었다고 해요. 의병가 의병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laughs> 경고문을 내편지어서 의병과 싸우던 관군 의병을 밀고 했던 사람들에게 경고를 했고 중국으로 망명한 다음에 항일운동을 전개를 했다. 의병이 모두 함께 일본군과 싸웠으면 어떻게 됐을까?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지. 13도 창의군 이렇게. 대한제국 군대가 일제에 강제로 해산되자 1907년이라고 얘기했어요. 군인들의 일부는 의병에 참여했고 의병들의 힘을 이전보다 커지자 지도자들은 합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만들었어. 이인영과 허일을 중심으로 의병연합군인 13도 창의군이 만들어졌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양반들 중심의 의병들은 이제 평민들, 아까 신돌석 이런 사람들 있잖아. 너네 어떻게 양반이랑 일반 평민이랑 같이 이런 활동을 할 수 있겠냐. <laughs> 좀 그 상황에서도 이제 신분을 얘기했으니까 좀 어이가 없긴 하죠. 서울을 향해 싸우려가 이게 어쨌든 실패했다. 그래서 이걸 서울 진공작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다 함께 일제에 대항한 사건이었다라는 데서는 의미가 좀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사람들이 왜 항일 의병이 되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 되게 유명한 사진인데요. 그 미스터 선샤인에도 이 사진이 나와요. 1907년 대한제국 해산 이후에, 대한제국 군대 해산 이후에 미국 외국인기자 맥켄지는 의병들을 면담한 내용을 책에 실었는데 한국의 독립운동이라는 책이 있었대요. 의병들의 눈동자가 반짝거렸고 표정은 자신만만했다. 가엽게만 생각하던 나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깨달았다. 그들은 동포들에게 애국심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었던 것이었다. 의병들은 몹시 힘든 상황에서도 나라를 위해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에 차 있었다. 어차피 우리는 죽게 되겠지요. 그러나 좋습니다. 일본의 노예가 되어 사느니 자유민으로 싸우다가 죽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되게 뭔가 강력한 의지가 보이는 그런 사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사진들의 인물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뭐 여기 보면은 일반 농민들도 있었겠죠? 일반 농민들도 있었을 거고, 또 여기 보면 이제 소년이죠. 나이 어린 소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나이 어린 소년들도 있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왠지 경찰이나 군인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 전직, 왜냐면 지금은 없으니까 경찰이나 군인이겠죠. 이거 5월 또는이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왜 의병이 되었을까요? 당연히 일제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키고 싶어서겠죠. 일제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가슴이 아프죠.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사진 속의 인물을 한 명을 정하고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여 일기를 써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선생님이 타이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타이핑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보기가 편할 것 같아요. 1907년 고종께서, 아이고 왜 이렇게 delay가 있지? 년 고종께서 강제로 퇴위되고 우리 군대가 강제로 해산되면서 나는 지난달에 의병에 가담했다. 기존에 활동하던 동료들에게 물어보니 나처럼 해산된 군대에서 합류한 의병들이 많다고 했다. 이 때문에, 아니 이 때문에 좀 그렇다. 그래서 근대식, 아 신식이라고 하겠다. 신식 무기도 많아지고 새로운 전략이나 전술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했다. 사실 마음은 많이 무섭지만 뭐야? 일본의 노예로 사느니 자유민으로 살다가 죽는 편이 더 낫다. 일단 살아있는 한 일본 무찌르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근데 이건 선생님이 쓴 거고 여러분들의 생각에 맞춰서 좀 다양하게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흐름을 다시 한번 잡아주면 이거 지금 여기 지워 이제 1894년에 일단 동학농민운동이 있었고요. 청일전쟁이 있었고 갑오개혁이 있었습니다. 갑오개혁 있고 나서 1895년에 을미사변, 을미사변은 명성황후가 살해되는 사건이죠. 그리고 나서 1896년에 고종이 러시아 공산으로 도망가는 아관파천이 있었습니다. 아관파천이 있었고 1897년에 이 사이에 이제 독립협회가 생겼고요. 독립협회가 생겼고 서재필이라고 얘기했어요. 대한제국을 선포했어요. 이제 창피했으니까 다시 나온 거겠죠. 근데 별로 힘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1904년에 러일전쟁이 있었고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905년에 을사늑약이 있었어요. 을사늑약은 강제로 외교권이 뺏긴 상황이고 이완용을 아 진짜 확 씨. 그리고 나서 1907년에 고종이 강제로 퇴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군대도 해산을 당하는 가슴 아픈 상황이 되죠. 일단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